눈썹 거상하고 이마거상은 어떻게 비교를 할 수가 있을까요? 이마거상도 좋은 방법이죠. 이분처럼 이쪽에 이마 축소를 해주고 두피내 관상절개 이마 모발을 잘라주고 여기 다시 이마 축소를 해주고 해서 이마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면서 관상절개로 어쨌든 이마 거상을 하셨죠. 눈썹은 눈썹을 올리는 것이 먼저입니다. 눈썹이 올라가서 눈을 크게 보이게 하고 눈 부위를 이쁘게 해놓고 이마는 도톰해지니까 2차적으로 이마도 예뻐지는 거고 이마의 주름도 없어지는 거가 1차적인 목표가 눈을 이쁘게 하는 거고요. 이분 이마에 주름이 많잖아요. 눈썹 거상만 했으면 이 주름이 다 안 없어졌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마 주름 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마 주름을 다 펴다 보니까 눈썹 처진 것도 해결이 되더라. 어떻게 보면은 결과물이 비슷할지 몰라도 주된 목적의 포인트를 주는 것이 눈을 크게 하고 눈을 예쁘게 하는 거고요. 이마 거상은 이마의 주름을 펴는 게 더 먼저인 거죠. 이마 거상도 눈썹 처짐을 해결을 됩니다만은 이마가 더 예뻐지고 이마 주름을 없애는 게 먼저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환자마다 상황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의사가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수술한 환자분 사진을 보면 눈썹 거상 하신 거예요. 또 이분도 눈썹 거상을 하신 거죠. 눈썹 거상을 하면 눈썹의 높이가 높아져 있고 이쪽에 추미근, 이분 보면은 이 추미근 때문에 인상을 이렇게 쓰고 있잖아요. 이거 예천자 주름이니 이렇게 찌푸리고 있고 이런 것들이 눈썹 거상을 하고 나면 아주 편안한 표정으로 바뀝니다. 눈에 쌍꺼풀도 커졌고요. 이마는 도톰하게 튀어나왔고 이런 것들이 눈썹 거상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45도로 봐도 이마가 볼록 튀어나오고 표정이 자연스러워지셨죠. 이게 눈썹 거상. 눈썹 거상을 하면 눈꼬리에 수술하기 전에는 이렇게 눈꼬리 웃을 때 주름이 졌는데 수술하고 나면 웃어도 눈꼬리에 주름이 잘 안 져요. 더 편안하게 웃을 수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이분도 눈썹 거상 하신 거죠. 눈썹을 하면은 반드시 눈썹의 높이가 높아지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알아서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눈썹의 높이를. 그 대신에 이마는 도톰해져요. 이분도 눈썹 거상을 해서 이 가운데 이렇게 골짜기가 져 있잖아요. 이게 골짜기 된 게 눈썹 거상을 해서 이 가운데가 이렇게 메꿔지니까 이마가 훨씬 더 좁아 보여요. 눈썹은 그렇게 많이 넓어진 것 같지 않은데 이마는 굉장히 많이 좁아 보입니다. 눈썹 거상이 이마를 좁아 보이게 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다. 자, 이분도요. 그 눈썹 거상을 하신 거죠. 눈썹 밑에 조금 절개해서 이쪽에 끌어올려서 이렇게 올라간 거죠. 올라가서 요 근처가 이렇게 볼록한, 수술하기 전에 보면 옆으로 본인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나는 이마에 지렁이 좀 없애달라고. <laughs> 눈을 크게 뜨면은 이마에 지렁이가 생겨가지고 석삼자 주름이 생겨가지고 보기 흉했는데 그게 없어졌다는 거죠. 이게 볼록 튀어나왔으니까 없어진 거죠. 윤곽도 예뻐지고 눈썹 거상의 장점입니다. 45도로 봤을 때도 이마가 볼록 튀어나와서 예쁘죠.